오케이. 안녕하세요, 삐용입니다. 오늘은 동글동글한 볼이 포인트인 우주비행사 키링을 만들어 볼 거예요. 우선 구핀에 고무 코팅 볼을 이렇게 껴주세요. 니퍼로 핀에 일 센티미터 정도 남기고 뚝 잘라주세요. 구자마리로 남은 핀을 동그랗게 말아줍니다. 구자마리를 핀의 끝쪽에 대고 돌돌돌돌 말아주세요. 핀이 한쪽으로 이렇게 꺾여 있으니까 반대 방향으로 살짝만 꺾어서 고리를 반듯하게 세워줍니다. 이번엔 파란색 볼. 똑같이 구핀에 볼을 넣고 니퍼로 일 센티미터만 남기고 잘라주세요. 구자마리로 핀을 동그랗게 돌돌돌 말아주고 반대로 꾹 한 번만 꺾어줄게요. 이제 볼들을 한 줄로 쭉 연결할 건데 구핀으로 만든 고리를 아주 살짝만, 아주 살짝만 벌리고 벌린 틈에 파란색 볼 고리를 넣고 벌어진 틈을 꾹 닫아주세요. 짠! 펜치로 오링을 잡고 돌리고 벌어진 오링에 만든 볼보리들을 넣고 귀여운 하트 구멍 펜던트를 넣어주세요. 오링은 꼼꼼히 닫아주세요. 꼼꼼히! 꼼꼼히! 키링에 연결하는 것만 남았네요. 우선 홀로그램 캡을 먼저 연결해줄게요. 오링을 벌리고 키링이랑 캡을 같이 넣어서 꽉 닫아주세요. 키링은 가방에 걸면 이리저리 치일 수 있고 많이 부딪히니까 튼튼하게 만들어주셔야 돼요. 을 다시 벌리고 우리가 미리 만들어둔 하트 볼보리들을 키링에 연결해주세요. 마지막으로 하이라이트인 우주비행사 캐릭터 펜던트를 연결해주세요. 오링을 벌리고 펜던트를 끼고 키링에 달아주세요. 끝! 홀로그램이 반짝반짝 빛나는 볼이 동글동글한 사랑스러운 우주비행사 키링 완성입니다. 구독, 팔로우 팔로우 많이 해주세요. 이상 삐용빼용의 삐용이었습니다.